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요즘 도적이 너프돼서 메타가 많이 바뀌었는데요. 그 메타에서 굉장히 힘을 내고 있는 게 멀록 주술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멀록 주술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사냥꾼 상대로 이거 전부 다 가져갈 필요가 없죠. 전부 다 교체를 합시다. 최대한 이제 멀록 파도술사? 예, 이걸, 와, 뽑았죠. 멀록 파도술사랑 이제 멀록 바다사냥꾼. 이 두 카드를 초반에 가져가는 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, 멀록덱은. 오케이, 이러면은 멀록 파도술사부터 내고요. 아마도 상대방은 이제 기계 쪽인 것 같아요. 뒤안길 낚시꾼 내도 될 것 같죠? 뒤안길 낚시꾼 내고 다음 턴 이득 많이 보고 일단 교환해야죠. 합체 막아야 되니까. 체력 삼을 사냥꾼이 삼 턴에 쉽게 자르긴 힘들거든요, 솔직히. 그쵸? 못 잘랐죠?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자, 멀록 바다사냥꾼부터, 아니, 일단 독성부터 부여를 할게요, 이쪽에. 코스트 낮은 거부터 하는 게 맞죠. 잔상 멀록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일단은 저는 좀 개체수를 늘리고 싶어요. 자, 독성으로 굉장히 이득 교환을 해주고, 이 친구는 이제 명칠 칠지 이렇게 칠지 고민이 되지만 무조건 뒤안길 낚시꾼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교환을 합니다. 네, 교환을 해주고, 이거는 동전 쓸게요. 동전 써서 이 친구에게 멀록, 체력 높은 친구에게 독성을 그나마 부여해주는 게 좋겠죠. 다음 턴에 이제 영능 멀록에 영혼 해도 되고, 아니면 낚시꾼 내고 영혼 해도 되고. 어차피 뒤안길 낚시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리스크 없이 잔상군을 낼 수 있어요. 내주고 갖고 오는 거 확인을 하고요. 여기서 이제 멀록의 영혼을 발라주는 게 좋겠죠. 발라줍시다. 발라주고 발라주고. 다 자르는 이유는 합체각 안 주려고 하는 거예요. 최대한 계속 이 필드로 이득 볼 수 있게 하려고. 애들을 풀어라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 사냥꾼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. 일리악스로 백 퍼센트 낚시꾼 정리합니다. 그렇죠. 이득 볼 거 다 봤기 때문에 어우, 예언자가 나와버리죠. 이거는 예언자 냅시다. 필드가 그냥 터져버렸죠. 이거는 네, 이득 교환해서 필드 아끼는 식으로. 독성 체력 좀 더 아껴도 돼요. 여기서 베스트는 이제 피해 욕망이 나와서 빨리 게임을 끝낼 수 있으면 좋습니다. 지금 약간은 게임을 못 끝내고 있는 상황이죠. 버프 카드가 안 나와서.
어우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야, 실비디 환자 또 나왔어요? 잠깐만요. 그러면 일단은 한 비율적으로, 비율적으로 좀 보여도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할 이유가 있죠. 여기에다가 예언자를 바르면 되니까. 이러면 미쳐버리죠, 상대방. 진짜 짜증날 거예요. 좀 너무 정리충 같아 보일 수 있긴 한데 정리해서 나쁠 게 없습니다, 지금은. 자, 이런 식으로 합체를 한단 말이죠. 아마 상대방은 명치치려고 하지 않을까요? 보완을 한다? 미래가 없을 텐데. 이건 명치칠 것 같은데. 상대방 손패 거의 말라박하고 필드는 제가 완전 우세하죠. 완전 유리해요, 지금 일단. 제가 이런 친구들 좀 지워가지고 필드에 좀 좋은 멀록을 내서 대체합시다. 좀 독성 멀록은 이 정도에 쓸만하죠. 하고 할짝이? 할짝이 내는 게 낫겠죠. 음, 뭐 이대로 계속 게임만 흘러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갑분싸 되려면 맹독로보대사가 카이사 맞으면 좀 갑분싸긴 하죠. 이러면 좋아요. 멀록 두 장 뽑기 때문에 덱에서. 아우, 좋아요. 이러면 달려요. 이러면 달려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달리지 못한 게 달릴만한 카드가 안 나와서 못 달렸었거든요. 달릴만 하죠, 이러면. 아, 이거 하나, 이거 교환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교환을 하는 게 오히려 이득이죠. 이걸, 이걸 내는 게. 딜을 더 늘릴 수 있으니까 훨씬. 오케이. 멀록덱이 이렇게 좋다니까요, 여러분. 힘든 매치업이에요. 토크, 토큰 드루이드는. 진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. 운, 운까지 따라줘야 이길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바다 사냥꾼은 들고 가는 게 맞고요. 아, 너무 무겁게 잡혔는데. 독성 지느러미 멀록을 낸다. 그건 좀 아니죠.
오늘은 뭘 사냥해 볼까?
손길 수호대라. 낼 수밖에 없죠, 저는 근데. 여기서 이제 버프 발리면 근데 사실 게임 터집니다. <laughs> 야생의 힘이 발리면은, 그런데 사실 영능만 써도 힘들어요, 제가. 엄청 불리해요, 그만큼.
자, 템포 플레이 해야 되니까 그냥 내는 거고요. 일단 제가 여기서 필드를 밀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정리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정리를 일단 해야 합니다. 합시다. 이걸로 내고 예언자. 이러면 그나마 이제 좀 필드를 따라갈 수가 있어요. 그나마.
시간이 부족해.
아, 블러드가 두 장이나? 솔직히 좀 too much죠. 개체수를 최대한 줄인 쪽으로 갈게요. 얘네들은 죽이면 또다시 튀어나오기 때문에 개체수를 좀 없앤 쪽으로 가서 필드 좀 안정적으로 잡게 되면은 그때 피해 욕망을 한번 써볼게요. 어후, 계속 버프 바를 것 같은데 이러놓고. 영능을 쓰네요. 아, 교환비는 좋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교환을 좀 해주고요. 강길 낚시꾼, 와, 내야죠. 안 잘리면 진짜 좋겠지만 할 수 없죠. 잘릴 수밖에 없네 이러면. 그래도 뭐 어그로는 많이 맞아주니까 이 친구. 버프가 발렸어. 아, 버프가 아니고, 아, 알고 버프가 발렸네요. 아, 이러면 진짜 손해인데. 일단은 활짝이부터 볼까요? 활짝이? 어차피 다 쓸 것 같긴 한데. 어, 속공부여라. 결국은 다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됐네요. 이러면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상관없습니다. 어떻게 교환해도. 이게 너무 지금 구리거든요. 아, 휘둘 한 방에.
오른쪽 싸움 됐거든요. 진짜 value 좋은 카드 나와줘야 돼요. 어우, 하가사가 나와줬죠. 진짜 좋아요.
이여, 내게
이렇게 힘들 때 하가사가 나와주다니.
이 저주받은 힘을 주노니.
번개폭풍이 낫겠죠? 뭘 깔면 지울 수 있으니까. 변형. 변형이 낫겠죠. 네. 할코하수님은 그래도 좀 기대해볼만 하니까. 나이스. 할만한데 이거? 잠만요. 먼저 쳐, 치는 게 중요하죠. 일단 먼저 치고 변형은 네, 엿다 할게요. 다 정리해서 좋고. 변신? 어, 배트로그. 체력 높아졌으니까 일단 이득이죠. 여기서 상대방이 정리 안하고 그냥 턴종하면 킬각이긴 하거든요. 딱, 딱 킬각이거든요. 피해 욕망 딱 써서. 어? 킬각이죠? 나이스. 상대방이 조금 안일했어요, 이건. 속공이 나왔네요. 딱댐으로 킬각입니다. 딱댐 킬각이죠. 와, 진짜 힘든 매치업인데 그래도 어떻게 해서 이겼네요.